잠깐, 이걸 어디서 샀어요? 이거는 살 수 있는 게 아닌데? 야, 이거는 빵을 먹는 게 아니고 그냥 크림. 내가 분명히 뭐는 산다 했는데 그 대머리 그 시기가 아직 온대머리는 아니에요. 이거는 뭔데 그래픽카드가 없나? 빼먹고 팔았나?
네, 저 요새 좀 나쁘게
<laughs> 월급 산 사람 몰아주기 한번 할까?
사장님도 포함.
이번 달 월급은 가지고 가기로 했다. 이번 달 뭘 사고 싶은데?
그럼 저는 9070 XT를 사가겠습니다.
아이고.
사장님, 제발 제 데이터를 살려주세요.
케이스 두 개가 연속으로 지금 불이 난다고? 나 여자친구 있어서 가야 된다. 전 여친 만나러 가야 된다. 불 다 켜고. 케이스들도 밖에 꺼내자. 네, 안녕하세요. 네. 문자는 다 받나?
네.
상담 대기가 아닌 매장이 많이 있으셔가지고 오시는 순서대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5080, 5090은 지금 대형 사이트들도 아예 예약을 안 받아요. 물량이 들어오는 시점이나 이런 게 안 정해져 있기 때문에 들어오는 물량은 일주일에 3개, 4개인데 일주일에 <laughs> 300명이 예약을 걸니까, 그죠? 누구는 예약 받아줬고 누구는 예약 안 받아주고 이런 이야기도 나오기 때문에 5080, 5090 현재로는 예약은 안 돼요. 9070 XT는 5090보다 어쩌면 더 귀하게 나올 거예요.
네.
9070 XT도 한 6개 정도 들어오게 되는데 매장, 그래서 이제 다른 사이트들이 아예 품절로 아예 다 막아놓은 거예요. 월급 4월 추가 수당, 2월달 추가 수당.
위에, 저 위에, 예, 거기입니다. 제가 표시해 놓은 거예요.
다른 거는 그냥 보는 정도고 와우하고 라이트로만. 그래픽 카드는 저희 이거 하나 갖고 왔거든요.
어떤 거죠?
7700XT.
그래픽카드는 직구 7700XT value팩이라고 해가지고요.
예.
인텔이 패키지 포장을 이렇게 해가지고 조금 싸게 내놓는 모델들이 있어요. 똑같이 AS 기간이나 이런 건 똑같고, AMD도 멀티팩이라는 게 있어서 조금 싸고 그런 게 있는데, 인텔도 이제 value팩, 친환경 경영, 뭐 ESG 경영인가 그런 것 때문에 이제 이런 것들이 앞으로 계속 나올 거예요.
예. 네.
네.
후임들한테 컴퓨터 좀 안다는 애들한테 물어보니까 요즘은 인텔보단 라이젠이다 막 이런 얘기도 듣고.
네. 네, AMD도 이제 뭐 장점이라면 동급 인텔 대비 가격이 저렴하다는 맞는데, 그러면 14세대로 가실지 15세대로 가실지 한번 결정을 합시다.
예,
가격 자체는 이제 저희가 메인보드에 따라서 달라지거든요.
예,
지역에
CPU 자체 성능은 거의 차이가 없고
예, 똑같은데.
사셨나요?
AI 쪽에서만 차이가 난다.
9070XT가 오늘 들어오나 내일 들어오나? 오늘하고 월요일하고 잡혀있는데 지금 현재 매장에는 없습니다. 빨리 오면 오늘 저녁 늦게 올 거고요. 월요일날 전화를 주셔가지고 지금 재고가 있는지 한번 물어봐 주셔야 되세요. 그러니까 지금 뭐 사실은 아침부터 지금 오후에 9070 들어올지도 모른다고 기다리고 계신 분들도 있거든요. 우리가 뭐, 네, 죄송해요. 뭐 선금 받고 누구 뭐 추가금 받고 누구 빼놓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딱 있을 때 그 시점으로 밖에 할 수가 없어가지고 그렇죠. 이게 뭐 죄송 뭐 이상하지만 이게 선 예약 이런 게 해놓으면은 수백 명이 막 걸려버리기 때문에 그래서 예, 괜히 또 오히려 헛걸음 하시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누가 여기 학생이 먼저 왔다. 학생 거 먼저 찾아드리고 요거 7700XT 사온 손님 거다. 월요일 거 하나 언제 거 하나. 그래, 월요일 날. 어머니, 제가 학생한테 팔 때도 이야기했는데 이 컴퓨터 가격이 지금 900만 원이에요.
아니 그러니까요. 얘가 막 긁었더라고요.
네.
제가 지금 많이 화가 나서.
아빠님하고 얘기했는데
잠깐만 가까이 와보세요. 제가 안 그래도 이 친구하고 한 일주일쯤 전이었지.
예,
그때 제가 그랬어요. 학생한테 팔기가 좀 곤란하다라고.
예, 예.
그래서 또 근데 기억나지 학생?
네, 아버님하고 얘기해.
부모님 허락 다 맡았다고 했잖아.
아, 남편은 허락한 상태인데요.
아, 그래요?
근데 얘가 그렇게 과하게 그런 컴퓨터를 쓸 필요가 있을까? 제가.
저도 말렸어요. 그때 한 2시간 이야기, 1시간 넘게 이야기했지.
네.
잠깐 쉬었다 다시 이야기하자 하고 또 한 세 번을, 예, 그래서 조금 더 고민해봐라.
아, 정말요?
한 세 번을 했는데 이게 세대가 들어왔거든요.
아, 감사합니다. 아, 얘가 뭐 자기가 무슨
다른 두 사람은 되게 성인이었어요.
이게
그러니까 40대가 넘어가면 50대 성인들이라 저희가 한두 번만 확인하고 팔았는데 이 친구는 지금 20대 초.
아니 이거
아, 싼 거는 맞아요. 그게 다른 데보다 한 100만 원 싼 거예요. 그 그래픽카드가. 그럼에도 비싸죠.
싼데 비싸죠.
우리하고 똑같은 게 다른 데 100만 원 더 비싸게 지금 팔리고 있어요, 실제로. 네. 네, 그 이제 어떻게 오셨나요? 지금 9070 XT 때문에 어제부터 전화가 우리가 한 오늘 오후에 소량 들어오고 월요일에 소량 들어올 예정인데 그건 예약은 지금 안 되고 오늘 아침에만 해도 지금 그거 물어보는 전화가 한 20통 정도가 왔거든요.
년에
지금 전국적에 재고가 없는 상황이라.
사서 가져간 날 처음 날부터 그랬어요.
아, 그래요? 아, 화면이 안 뜬다는 거죠?
예.
혹시 그때 키보드 마우스에 불은 뜨던가요?
네, 불 떠요.
예.
네.
키보드 마우스에 불은 뜨면은 신호는 나가는 건데 혹시 그때 계약서 사진 찍어 놓은 거 있으세요?
네. 계약서 가져왔어요.
가지고 있는 거 있으면 좋습니다. 그래픽카드 초기 불량이 있으니까 보고 해드릴게요.
네.
너가 AS를 볼래 그러면 차라리?
그래, 네가 볼래? 그래. 라데온 한번 확인해보고 우리 직원이 봐드릴 거예요. 10분만 있다 10시 반에 부를게요. 네. 거기는 이게 학생 끝나면 바로 오세요. 9070 XT요. 9070 XT 아직 안 돌았습니다. 오늘 저녁이나 월요일 들어옵니다. 현재로는 지금 네, 실재고는 지금 없습니다. 나중에 전화해서 물어보시면 실재고를 안내를 해드릴 수는 있는데 재고 있다고 해서 재고 있네 하고 오시는 동안에 다 팔릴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그래픽카드 5070, 5080, 5090이라는 게 새로 나왔는데 5070은 안정화가 분명히 될 건데 요거 램 도착했나요? 요거하고 아소스 그래픽카드 지지대에 설치해야 되는 이 제주도는 참 이게 아니 상황이 이해가 되기는 된다고. 제주도 분들은 어떻게 되나? 제주도에 빨리 가게를 하나 차려야 되겠다. 사용 용도를 좀 안 적으셨는데 뭐 게임 어떤 게임 하실까요?
아, 게임하려고요. 뭐 문명도 하고 뭐 토탈워 같은 게임도 하고요.
문명. 아, 토타로요?
네, 뭐 롤도 하고 이것저것 해요.
토타로보다 더 상급 게임이 있나요?
근데 그때그때 나오는 게임 그냥 사서 해보고 막 이런 거. 게임 할 때는 그냥 QHD로 낮춰서.
9070은 <laughs> 근데 지금 재고 없어요.
아,
지금 우리가 책정해 놓은 가격만 보여드릴 건데
네. 가격 차이 얼마나 나는지 궁금해가지고.
9070은 지금 우리가 확정된 거 요것들만 보면 됩니다.
아, 생각보다 비싸진 않네요.
그렇게 안 비싸죠? 네, 생각보다는 안 비싼데 네, 9070은 5070급으로 보기는 하죠.
예. 7700은 얼마예요? 아,
네네네. 많이들 갈 거예요. 차라리 예약을 받아라라고 하는데 받으면요 500명을 600, 1000명을 받아야 돼요.
예. 아,
근데 들어오는 수량은 쥐꼬리만한데 예약자가 이렇게 앞으로 1년 동안 들어오는 물건을 가격 갖기 전에 인터넷에 되게 싸게 있는데 들어가 보면 다 재고 없음으로 떠요.
예. 예. 아,
그래서 예약을 못 받아요. 그래서 뭐 멀리 있는 사람 어떡하냐 하는데 우리가 드릴 수 있는 안내는 근처에 있는 매장에서 이제 픽업을 해라는 거 밖에는 사실은 안 되죠.
아, 예.
9600X도 어저께 물량 풀렸어요. 예, 한 두 달 동안 물량 없어가 어제 제가 커뮤니티 보고 오셨는지 모르겠는데 어제 제가 죄송하지만 우리 직원이 계속 이야기를 한 것 같은데 제가 판매한 컴퓨터에 대해서만 그 AS 사후 관리한다고 직원이 안내를 드렸어요.
아.
예. 네네. 근데 그게 정확한 원인을 모르는 상태에서 판매를 할 수 없다고 우리 직원이 안내를 드린 거예요. 그러니까 예, 구매를 어디서 하셨죠? 거기 한번 전화해서 물어보셔서 가지고 정확히 호환되는 보드를 확인하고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네네. 그 구매하신 데다가 혹시 전화해 보셨나요? 그러니까 그 호환되는 거에 대해서 예, 죄송하지만 저희가 확신을 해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예, 구매하신 데가 통화가 된다면서요. 그럼 거기다 전화해서 구매하신 데에서 이제 그걸 안내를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으세요. 네네, 네네, 알겠습니다. 불완전 판매가 생길 수도 있어요. 차를 하나도 모르시는 분인데 어디 엔진만 5000cc 엔진을 따로 하나 사놨어.
네.
이제 왜냐면 너무 큰 맹이시라 큰 맹이라고 할게요. 그냥 제가 그러면 쭉 한번 짜볼게요. 생각하는 예산으로.
저는 원래 어떤 영화든 다 재밌게 보고 다 맛있게 먹는 편이라.
어르신이 왔다고 컴퓨터 모르는 사람이 왔다고 뭐 컴퓨터 부품에 3,000원 더 붙이고 10,000원 더 붙이고 그런 짓은 안 해요. 그래서 똑같이 추천하는 대로 쭉 갈 거니까.
네. 네. 조금 이따 드리면 되죠? 아니야, 나이는 안 되나? 아니요. 난 이렇게 뭔가
잠깐, 이걸 어디서 샀어요? 이걸 어떻게 샀지?
뱅가드 어떻게 보셨어요?
추천.
이걸 어떻게 추첨해서요?
네, 해서 친구한테 도와달라고 했는데 전 안 되고 친구가 돼서.
이거는 살 수 있는 게 아닌데? 잠깐만 올려봐요.
운이 정말 좋으시네요.
그럼 추첨해서 산 거 그래도 가격은 되게 좋게 샀을 건데 얼마 주고 샀어요?
225만 원.
요 225에 샀대.
야, 225?
야, 이걸 어떻게 추천? 야, 아, 이거는 인정이지. 5080 뱅가드를 나도 다음부터 좀 해봐야 되겠다. 야. 5080 뱅가드의 수준에 맞춰서 갈게요. <laughs> 아, 진짜 뱅가드라고 이야기를 하지. 그래픽카드 하나가 길이가 그게 37cm인가?
네.
엄청 큰 거기 때문에 길이가 340이네. 괜찮겠지?
주변에서 계속 놀 거라.
<laughs> 우리 시간. <laughs> 조립은 우리가 하잖아.
네.
토요일 이 시간에 우리가 작업비 생각보다 늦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 시간쯤 되면은 토요일 오후 4시만 되면 가게에서 화내는 손님들이 그렇게 많으세요.
네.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그때 동시에 차주로 막 오거든요.
네.
그러니까 조립은 다 돼 있는데 픽업이 오래 걸리니까 오늘 4시에 왔는데 오늘 4시에 찾는 사람이 그때 한 7명 밀려있으면 한 사람 찾는데 15분이 걸려요. 그럼 찾는 데만 1시간을 기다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감안하셔야 되세요. 우리가 일부러 늦게 드리는 건 아닌데 너무 화내면 우리가 힘들어요. 전화 네이버 전화 좀 할 거니까 시원한 퇴직금이다.
감사합니다. 네?
엔비디아로 이제 비행기 값으로 쓰래.
저는 80 안 받습니다. 그 90 받습니다. 90.
아이, 이 정도로 퇴직금을 좀 참아주시면.
아, 지금 제가 이거 받으려고 지금
야, 이거 팔면은 엔비디아 회사 가는 비행기표 왕복 되겠다.
그러면서 이제 컴퓨터 공부하고 딱 이러잖아요.
몰라요.
우리 학생분이 딱 대학교 이제 들어갈 때쯤 계약서 사본 바로 챙겨드릴게요.
네. 플러스 컴퓨터일까요? 다크롤, 배그, 스팀 게임 좋습니다. 거기 컴퓨터 DDR4인지 5인지 한번 봐줘볼래?
아, 예, DDR4, 5, 5, 7500F에 4060 Ti입니다.
DDR4지? DDR5야? 83D? 지금 그래픽카드가 뭔데요?
4060 Ti.
7500F에서 4060 Ti인데 게임이 힘들진 않을 텐데.
몬헌 키니까.
아, 몬헌이요?
네.
아니, 그건 다른 문제. 근데 죽으려고 하진 않을 건데 옵션 낮추면 될 텐데.
옵션 최하인데 얘가 자꾸 CPU 100% 넘어가고 온도 막 80도 넘어가니까.
몬헌 같은 경우에는 2주일 전에 벤치가 나왔을 때 5080으로 QHD 돌리는데도 버겁다 이런 이야기도 나오긴 했었어요. 1660 6기가인데 되겠나?
아, 안 됩니다.
아니, 근데 집에 있는 컴퓨터 1660, 아니 3기가가 아니고 6기가라니까?
아, 6기가여도 안 됩니다. 그 간단하게 확인하는 법은 그 스팀에 벤치마크 툴이 있는데
1660 6기가로 안 돌아간다고?
네.
그럼 게임을 잘못 만들었네. 좀 수냉쿨러 가격을 좀 낮춰서 갈까요? 아니면 좀 예쁜 걸로 가격을 좀 더 올려서 갈까요?
아, 네. 예쁜 건 필요 없어서.
요걸로 해서 가격 좀 낮출게요. 5070 Ti 시트 재고 제대로 잡혀 있는 거지?
네.
그래픽카드 뭘로 생각하셨나요?
지금 이 가격이 고정이 아닌 거죠? 거의
가격은 바뀔 수도 있고 조금 내려갈 겁니다. 근데 이제 인기가 좋으면 또 올라갈 거고. 9070 말하는 거죠?
네.
제가 답을 할 수 없는 부분이다. 70이나 그거 생각하고 오시는 분들은 이제 아닌 것 같은데? 보자. 간단하게 먹을까? 니 먹고 싶은 거 먹어라. 나는 베이글? 이것도 어제 먹어봤는데 그렇더라. 이거 느끼하지 않냐? 크림 이리 많아가지고.
딸기 맛이 있어서 안 느끼하죠.
아, 근데 크림을 이렇게, 야, 이거는 빵을 먹는 게 아니고 그냥 크림 위에다가 살짝 밀가루 덮어가 먹는 그런 느낌. 이거 하나 먹어볼란다. 크림치즈 딸기. 전자레인지 돌리면 좀 그런가? 그지? 원래 샌드위치 안 돌리는 거지, 그지? 한번 돌려보고 싶다, 갑자기. 샌드위치 살짝 한번 돌려 먹으면 어떤 맛일까? 전자레인지 돌려 먹어도 맛있네. 따뜻하니? 살짝 녹아가지고. 크림이 그렇게 많은데 안 느끼해? 노츠도보다 더 많은 것 같아요. 상담 대기 있으시나?
예. 그거 세트라서 적어놨어요.
저기도 2시 40분으로 잡지? 잠깐만. 그러니까.
아, 자기가 쓰는 컴퓨터가
일론 머스크가 쓰는 그래픽카드 4070 화이트. 근데 이 사람이 게임 하겠나?
안 하지 않을까?
아, 근데 모니터가 좋다. 저희
삼성 걸 쓰네.
삼성 모니터를 쓰네. 이거는 그냥 새로 깔면 된다. 새로.
SSD는 꺼내고 두 개 다 꺼낼까요?
잠깐 SSD하고 램만 재활용하는 거야. 몬헌 하는데 7500에 4060이 4060 Ti가 몬헌이 딸려?
예.
<laughs> 그러면 그런 게임을 만들면 안 되는 거 아이가?
오로지 그 몬스터와 나만의 그
타격감이 정말 대단합니다.
나 재밌던데?
아니 무슨 소리야. 아케인 잘 만들긴 했지 그건 아니에요.
밀라 요보비치 알지?
그거 나왔을 때 몬헌에서도 그 밀라 요보비치 그 덧입기 장비 세트가 싹 다 나와가지고.
제오원스하고 몬스터 헌터하고 또 뭐 있었지? 아, 그거 레지던트 이블 시리즈가 다 밀라 요보비치잖아. 지금 잘 떴는데?
그 원래 것도 잘 떴는데 재부팅 몇 번 해봐야 됩니다.
아, 그래? 내가 교체한 상황인 거지?
네, 교체했습니다. 껐다 켰다 껐다 켰다 하시면 됩니다.
기가바이트.
여러 번 테스트 해볼게.
본체.
또 왔다 가면 안 되니까요. 네. 또 안 오게 여러 번 테스트 해보고 테스트.
어? 뭐야? 너도 왔어? 오늘 몇 명이 온 거야? 4명이 왔나?
4명 한 5명?
강정수까지, 화요일까지 다 빼, 그럼.
화요일까지 다 빼겠습니다.
아니, 안 그러면, 아니, 진짜로 뭐 손님들 주문을 했는데 네이버나 이게 너무 배송이 오래 걸리면 안 되니까. 여기 2NE1 좋아하는 사람이 또 있었구나, 내 말고.
2NE1 좋죠.
컴퓨터 되는 거 가지고 왔는데 30분 만에 컴퓨터가 안 돼, 부팅이 안 되는 게.
예, 켜자마자 안 된다고 하셔가지고. 아, 예.
한번 켜봐. 30분 만에 안 되는 게 이상하잖아. 잘 되는데? 혹시 또 모르니까 내가 보기에는 뭐가 눌러졌던 것 같은데. 알았어. 주인은 어디 갔노?
지훈이 케이스 가지러 갔습니다.
아, 그래, 그래. 다음 주에는 꼭 어떻게든 얘기를 정리를 좀 하자. 이 물건들 저 안에 지금 내가 보니까 저 어딘가에 5090 한 열댓 개 있는 것 같아. 5090, 5080 한 열댓 개 어딘가 이 안에 있어. 9070 XT도 이야기 한 대여섯 개 있어. 9070, 아이고, 아이고, 고객님. 와, 가능합니다. 9070 같은 경우에는 지금 5090하고 맞먹는 성능을 보이기 때문에 예, 제가 저렴하게 400만 원에 모시겠습니다.
아, 확실히 90이니까. 400만 원이요.
아, 네. 모노는 엄청나게 고사양이 좀 필요한 부분이 있어가지고. 네. 아, 좀 9070, 아, 이 물건을 좀 풀고 하지. 라데온 905 9000원 뭐 내일 가면 살 수 있죠. 이렇게 나와버리니까 우리가 뭘 할 수가 없네.
한국에 막 1000대 들어왔다 물량 걱정 없다.
어우, 1000개 갖고는 택도 없다.
막
지금 우리 한 달에 조립 컴퓨터 우리나라에 몇 개 나가는 줄 아나? 15만 대 나간다.
15만.
15만 대가 나가는데 1000개가 들어온다고 눈이나 깜빡하겠나. 그러니까 그거를 수요를 하려면은 최소한 한 10,000개, 2만 개는 들어와야 이제 조금 되는 거고, 1000개 들어와가지고는 우리 하나 팔아도 모자라. 태어나서 처음으로 아주 오늘 이번 달에 목돈을 만져볼까 알고 있지.
예.
열심히 해라. 이제 속도도 좀 올리고, 이제 천천히 하는 단계는 지났으니까.
알겠습니다. 와, 평범한 직장인 월급보다 형이 공부만 해도
점장은 상담 한 팀 해드리고 3시 반인가 상담이 또 두 팀 있을 거야. 거기는 지홍이가 좀 하고, 아, 두 개 같은
네.
네네.
컴퓨터가 필요한 거죠, 결국은.
네.
개발도 하고.
아, 네, 그것만 그럼 손을 보면 되겠다, 그죠? 지금 몬헌 하려고 그러는 거죠?
네.
네,
몬헌은 엄청나게 고사양입니다. 어떤 일이 조금 전에 있었냐면 점심때 그런 분이 한 분 있었어요. 우리한테 1년 반 전에 사간 컴퓨터인데 그 컴퓨터가 7500F에 4060, 아까 3060 Ti였나? 몬헌 안 되는 1년 반 전이니까 3060 Ti겠다. 1년 반 전에 우리한테 7500F에 3060 Ti로 컴퓨터를 산 손님이 있는데 오늘 와가지고 SSD하고만 빼고 재활용해서 새로 컴퓨터 샀는데 왜요? 하니까 7500F하고 3060 Ti 조합으로 쓰는 사람이 몬스터 헌터 돌리다가 못하겠다 하면서 오신 분이 있어요.
이제 네이버 스토어에 봤는데 7500F에 이제 4060 애가
처음에 나올 때는 사실은 그렇게까지 생각을 안 했는데 2주 전에 나온 바에 의하면은 5080을 꽂았는데도 QHD에서 버겁다, 이런 이야기가 실제로 있었고, 우리 영상을 보고 오셔서 알겠지만 우리는 절대로 가끔 사람들이 왜 비싼 거 사람들이 자꾸 싼 거 사라 한다고 뭐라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진짜 오해입니다.
네. 네.
비싼 걸 사러 오는 걸 싼 걸 사러 꼬드리는 게 아니고 적정한 걸 안내를 하는 거고, 반대로 싸게 예산을 잡아오신 분들은 우리가 조금 더 올리는 게 좋지 않겠냐라고 하는 건데, 몬스터 헌터를 생각하고 있다면 4060으로 부족합니다. 몬스터 헌터는 최소 4060 Ti 혹은 라데온 7700XT. 4060 Ti면은 우리나라에서야 이게 중저가 기체로 취급을 받지, 글로벌로 보면 4060 Ti는 엄청난 고사양이에요. 맞습니다.
네.
예, 우리나라에서는 4060 Ti 하면은 그래픽카드 한 개가 지금 60만원, 65만원, 70만원이에요. 이게 게임은 어떤 게임 저변을 좀 노리고 가야 돼요. 팔아놨다가 쓰면서 야, 내가 분명히 몬헌 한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그때 조금 비싼 거 사라고 이야기를 안 해주고 왜 나중에 해갖고 막 안 돌아간다고 다시 막 여기도 해갖고 내가 분명히 몬헌 산다 했는데 그 대머리 그 시기가 막 그래 할 거지.
아니, 저는 많이 많이 봐가지고 못 들고.
아직 온대머리는 아니에요. 아직 많이 남아있는데 몬헌이 지금 이제 돼버렸어요. 다음 GTA6까지 같이 나오니까.
예.
네, 허수아비 컴퓨터입니다. 아, 네이버 주문하신 분이시죠? 제가 지금 상담 중이라 그럼 상담 끝나고 한 30분 안에 30분 좀 이따 전화를 드릴게요.
추가로 더 그래서
네이버 주문하신 거 옵션하고 일정하고 체크하려고 전화드린 건데 긴장하지 마시고 그냥 전화인 거예요. 아, 다들 긴장을 한다. 걱정하지 마세요. 네, 네. 네이버 전화해서 확인 전화를 꼭 드리는데 전화하면 뭐 때문에 뭐 때문에. <laughs> 자, 그렇습니다.
스피커가 저희 저기 보면 동그란 스피커가 있거든요.
화요일 거 여기 거도 좀 소화를 시켜서 이제 네이버 주문 날짜도 D 플러스 3 이틀 3일로 맞추고 싶어. 그러니까 네이버 주문을 빨리빨리 빼야지. 암만 3월달이라고 너무 늦게 나가면 안 돼. 4시 상담이 계신가요? 4시 상담 상담표 어디 있지? 주로 내가 할게.
누가 좀 치워줄 수 있나?
야, 누가
윈도우 좀 풀어줘서.
됐어요. 우리는 이게 3050.
커세어 램 케이스 NZXT 엘리트 V2입니다. 와, 근데 크긴 크다. 팬이 조용해요 엄청. 팬 RPM 271이에요. 메인보드 온도가 12도에 CPU 온도 18도라서 그래요. <laughs> 한번 감상하시죠. 저는 윈도우 세팅 좀. 와! 야, 커세어 RGB 예쁘다. 램 RGB 봐봐.
어?
도미네이터.
광원이 다 보이잖아.
그냥 팬 패턴이 예쁘다고.
연발광은 광원이 보이질 않아요.
아, 와, 그 논리적으로 답변했는데 답이 안 나오네. 카메라 소리 커요.
너무 크다.
너무 크다.
이거 받침대 해야 된다고 이야기했지?
네, 말씀드렸습니다. 네.
가셔서 받침대 해야 된다.
안 그래도 무조건 하시라고.
뱅가드, 뱅가드. 이거는 뭔데 그래픽카드가 없나?
그러게요.
빼먹고 팔았나?
네, 저 요새 좀 나쁘게 팔.
<laughs> 야, 이거를 그래픽카드 안 하고 팔았어?
<laughs> 네, 이걸 안 하고 팔았습니다. 저. 이 친구는 손님이 직접 5090으로 구매해 오신다고.
야, 암만 겨울인데 20도밖에 안 나와?
네, 정말 예쁘다. 직접.
5090, 그래, 5090.
그거 바락은 보냈나 컴퓨터?
한 번 더 리셋 좀 해주세요. 네?
바락은 컴퓨터 보냈나?
아, 네.
아까 그 램 그 문자 온 거 답 좀 해드려야 되는데.
그 전화했습니다.
그래도 뭔가 빠지는 느낌이 들긴 한다. 월급 한 사람 몰아주기 한번 할까 너희끼리?
오, 저, 안 지는 거.
안 내면 진 거.
선생님, 잠깐, 사장님 높아.
야, 이번 달에 아, 나 월급이 없다, 야. 4대 보험료 빼고 실지급액만 지금 한 5,300, 400 나오거든?
네.
한 사람 몰아주면 그냥 한 사람 바로 그냥. 저쪽에서 그만 결정해놨는데 월급 한 사람 몰아주기로 했다. 2월달 월급. 금액에 상관없이 이번 달 너가 월급 총 지급액이 한 5,300 정도 되거든?
네.
한 사람 몰아주는 거야. 어때?
전 동의합니다. 저 좋은데요?
카톡에서 사다리 만드는 게 있었는데?
아, 있긴 합니다.
네이버에 사다리 게임 치시면 나옵니다.
아니, 여기 모바일로 해야 됩니다.
아, 그래?
핸드폰으로 해야 돼요, 무조건.
아, 핸드폰으로밖에 안 돼?
걸렸다. 재훈이 형인데. <laughs> 재훈이 형이다.
어? 네, 허수아비 컴퓨터입니다. 네. 끝에 가면 컴퓨터 케이스도 진열돼 있죠? 가서 한 두어 가지.
근데 제가 이거, 네.
아, 수냉 쿨러요?
네?
이 쿨러에 맞는 케이스 정할 수 있나?
잠시만. 이 카톡 성함 약간 경력 짜드렸는데?
혹시 아까 카톡으로 문의하셨나요?
가운데 자리에 좀 앉아주시겠어요?
아까 이 카톡 했던 직원이니까 이 직원하고 달아서 하세요. 이거 뱅가드잖아. 뱅가드 아닌데 이거는?
아, 어드밴스드.
이번 달 월급은 2호점 점장이 가지고 가기로 했다. 아, 지훈아, 너무 섭섭하게 생각하지 말고 이번 달
있는 건가요? 지훈아, 너무 섭섭하게 생각하지 마. 지훈이 250만 원 뺏기는 건가요?
<laughs> 한 달 동안 고생했다. 조립을 하다가 사고를 치거나 실수한 게 있으면은 혼나는 게 무서워서 숨기지 말고 바로 이야기를 해라.
네.
너는 월요 출근 안 하지? 진이하고 지훈이 남은 시간 동안 밖에 지하에 쓰레기 갖다 버리고, 지금 한번 버려주고 가르쳐주고 카트 두 개 들고 가서 한번 싹 버리고.
AS 설명 드릴게요. 예. 싸고 와서 5kg 빠졌습니다.
아, 이 뱅가드였나? 아, 어드밴스드?
어드밴스드입니다. 두 번째 여쭤보신 거긴 했는데 어드밴스드입니다.
아, 왜?
뱅가드는 아까 전에.
똑같은 거 두 번 물어봐서 미안하다.
아유, 아닙니다. 저는 8번까지 괜찮습니다.
똑같은 거 두 번 물어봐서 미안하다. 제주도에 가게를 하나 만들어야 되는데. <laughs> 제주도 가고, 고향 가고 싶다고 그랬지.
저 그 빵 먹고 싶습니다. 빵. 제주도에 빵 없습니다.
너도 내 나이 돼가지고 내보다 30년 후에 보자, 너도. 네, 허수아비 컴퓨터입니다. 아, 네, 네이버 주문하신 분이시죠? 택배로 받으시는 거고.
했어. 했는데 갑자기 꺼졌어.
케이스 패널 불량이.
파워가 아닌 것 같아. 파워 불량이 아닌 것 같아. 12850이 불량이 막 나는 제품도 아니고.
접지는 시켜갔냐?
접지는 들어가고 전기는 들어가는데 메인보드가 지금 전력 차단을 하고 있는 상태거든요.
아, 그래? 한번 켜졌다가 그랬어?
850M.
아, 켜졌다가 다시 꺼지네 지금.
나 오늘 딱 9070 전화 한 15, 20개 받았거든? 세영이가 한 대여섯 개 받았나? 생각보다 작게 왔다. 9070 문의가 이것저것 합쳐서 한 50명 정도. 자, 저쪽 뒤쪽 작업 진행 보고. 저쪽도 끝났지? 나 끝났나?
Yes, sir.
여기도 종이에다 무슨 작업해야 됐는지 써놓고.
이거 케이스 갈아야 돼.
케이스 뭐예요?
케이블 녹았네? 그걸 잘 찾았다. 그래. 출근할 때까지 근로계 하시거든?
접어도 되니까 접어. 뭘 사고 싶은데?
5070 Ti.
2년 3년 선임들도 지금
저는 9070 XT를 사가겠습니다.
그게 아니고
여유가 되지 않나요?
5080 사가.
직원들은 싸게 줘야 되는데 지금 가격으로는 싸게 줄 수가 없는 가격. 이게 이런 데에서 끓겨서
PWM 제어하는 데인데 여기 지금 보시죠.
상황을 정확하게 아셔야지 되니까요. 케이블이 녹았어요. 여기 케이블이 어딘가 합선이 생겼던 것 같아요. 그래서 녹아 내려버려가고 케이스에 있는 전원선이 타버렸던 거죠. 큰일 날 뻔했습니다. 케이스 교체해서 나갈 거예요.
혹시 오늘 문정 들린 사람 있어요? 아, 지금 AS 보도 와가지고.
네.
시제치 열려있어요.
나 문자 남겼나요? 네. 부품에 이상이 있는 건 아닐 거예요. 그러면 고민을 하고 뭐 지금 가져가셔도 되고 고민하고 다음 주에 와가지고 그 자리에서 이야기해도 되고. 이거 월급이 많이 나가는 건 그만큼 뭐 했다는 건데 월급을 떠나서 야근이 너무 잦으면 안 돼. 이제 인원 많으니까 딱 다음 주 화요일 정도까지만 야근하고 야근 안 해도 더.
최대한 그렇게 해야죠. 예.
네, 그렇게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도 원래 생활 좀 시켜야 돼요.
나도 힘들어. 나도 8시 9시에 가는 거 나도 힘들어서 안 돼.
네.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 자, 이제 야근은 다음 주 화요일로 끝이고.
아.
그래도 저 어제 물량 좀 많이 뺀 것 같습니다.
예.
원래는 화요일 것도 보낼 수 있을 것 같고 요거를 월요일에 보낼 수,
네.
다 있을 건지 모르겠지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요 정도 화요일에 보내고 요 정도 수요일에 보내고.
야, 사장님 언제 늘어났나요?
<laughs> 쿠팡도 가야 되니까 니 화요일로 예비군 훈련일걸?
저 늘어난지 몰랐네요. 예.
빨리 퇴근해라. 경수도 퇴근하고.
경수도 가자.
아, 복구해봐?
사장님, 제발 제 데이터를 살려주세요. 진짜 농담 아니고 살려야 돼요.
이게 SSD지?
예.
아,
솔리다임이에요, 심지어 이거. 당신 때문이야, 그거.
그러니까 그거를 로우로 안, 그냥 로우 상태에서 복구가 되는데? 한성 컴퓨터 옛날부터 노트북에도 일반 PC CPU 넣잖아.
기억납니다.
기억납니다.
7500이었나 그때.
일반 CPU 넣어가지고 거기에 쿨러 박아가지고.
맞아, 맞아요.
얘가 연속으로 나갔다고 케이스가?
보시면은
어디가?
와.
아니 뭐야 이거 두 개가 연속으로 이런 케이스 두 개가 연속으로 지금 불이 난다고?
속도가 났다는 소리거든요. 물린 거 아니죠? 어디 아닌데? 물린 게 아닌데.
여기가 벗겨져 있는데?
얘도
아예? 여기 벗겨져 있지?
오, 오, 뭐야, 여기까지 지금 다 탔네요.
그러니까 내가 보니까 여기가 부딪히면서
그러면서.
이게 피복이 벗겨진 게 이게, 어휴, 야, 나 오늘 저녁에 로또를 사야 되겠다. 이거는 그게 아니잖아. 그거 아트리아네 아니잖아.
네, ML360 와이드라는 모델입니다.
이거 안에 불은 안 나오겠네.
네, 꽤 깔끔해요, 근데.
그 멜로디 들어있는 그 창고 앞쪽에 나와 있던.
몬드리안의 경험이잖아 이게.
네, 주고.
마킨 메쉬도 아니고.
아, 빨리 가라.
예, 알겠습니다.
여자친구 있으니까 나도 갈 거다. 나 간다. 난 여자친구 있어서 가야 된다. 전 여친 만나러 가야 된다. 이건 뭐 제주도 마크냐?
아, 아닙니다. 그 건담 아시는군요.
아, 건담이네. 아, 건담이 나쁜 놈.
이번에 나쁜 놈 아니고 이번에 건담 신작 나왔거든요.
레이 적이잖아. 그러니까 나쁜 놈.
그렇습니다.
레이 착한 놈.
아, 나쁜 놈 아닙니다.
나쁜.
건담은 나쁜 놈 착한 놈 없습니다.
<laughs> 진짜로 간다.
예, 예, 쇼.
그래, 월요일날 보자. 경수도 고생해. 아, 엘리베이터 좀 반대로 타지 마세요. 아니, 내려가면서 올라가는 단추 눌러가지고 <laughs> 출근할 때 힘들거든요.
세상.
월요일 보자.